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지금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는 뭐 아주 오싹하거나 아주 막 심장을 저릿하게 할 그 정도의 무서운 이야기는 아니고 어떻게 보면 조금 신기한 얘기예요. 지금은 여러분들 뭐 인터넷 다 엘지 유플러스, 케이티 그런 어떤 통신사 인터넷들 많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릴 시절은 하이텔, 뭐 나우누리 이런 피씨통신 한참 할 때 전화선 연결해서 인터넷하고 막 그러던 되게 옛날 얘긴데 저는 그 당시에도 인터넷을 조금씩 만졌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에 제가 자주 가는 동호회에 어느 날 귀신과 관련한 글을 한 회원이 업로드를 했어요. 근데 그 글의 내용이 뭐였냐면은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이 단독주택인데 그 글을 업로드한 바로 전날 지하실에 짐 정리를 하러 들어갔다가 처녀 귀신이 우뚝 서 있는 걸 봤대요. 지하실에서, 자기 집 단독주택인데. 근데 그 순간 너무 멍해져가지고 발이 꼼짝없이 묶여 있었대요. 그 순간 움직일 수가 없었대요. 너무 무서워서. 그랬더니 그 귀신이 그 글쓴이를 보면서 깔깔깔깔 웃기 시작하더래요. 그런데 그때 글쓴이 본인 입에서 자기 목소리가 아닌 아주 굵은 목소리로 썩저리 꺼지지 못해? 하는 목소리가 나왔대요. 그랬더니 자기를 보고 깔깔 웃던 귀신이 갑자기 표정이 굳더니 홀연히 사라졌다 하는 그런 내용의 글이었거든요. 이게 분명히 자기 눈앞에서 벌어진 일인데 자기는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겠다 하면서 글을 남겼어요. 근데 그 당시 그 피씨통신에도 게시판 같은 게 있다 보니까 거기에 막 답글 같은 걸 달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글에 어떤 다른 회원이 이 사연을 올린 사람한테 그 집에 있는 거 뭔가 지박령 같은 느낌인데 이거 계속 놔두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자기가 한번 거기 찾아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어디 사냐는 식으로 물어보는 글을 남겼나 봐요. 그런데 그 원글을 올렸던 회원이 그 답글 단 사람을 그냥 좀 이상한 취-, 사람 취급을 했어요. 무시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며칠 후에 그 글은 약간 기억에서 지워지듯 좀 무심하게 지나갔는데 자기 집에 귀신이 있다고 글 썼던 사람이 또 글을 하나 올렸어요. 근데 그 글 내용이 뭐였냐면은 이전에 그 답글 달았던 집에 지박령이 있는 것 같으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다 하는 답글을 썼던 사람한테 알림이가 왔대요. 본인한테. 쪽지 같은 거. 알림이 쪽지 내용이 뭐였냐면은 아 제가 어디 어디 근처를 지나다가 말씀하셨던 것과 비슷한 기운이 있어서 좀 쫓아가 봤는데 노량진 근처 모 시장에서 내가 그 지박령을 붙잡았습니다. 어? 이제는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쪽지가 날라왔대요. 그래서 그냥 아 뭐야 이 사람 왜 지금까지 이렇게 질척거리하고 넘기려고 하던 찰나에 좀 쎄하더래요. 보니까 그 원글 올린 사람이 그분이 사시는 곳이 노량진이었대요. 그리고 그 아까 전에 말한 그 지박령을 잡았다고 쪽지를 보낸 사람이 시장골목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실제로 원글 쓴 사람이 본인 집이 그 시장골목 안에 있는 집이, 집에 살고 있었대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그날 이후에 이런 이런 쪽지를 받았다라는 글을 올린 거예요. 그래서 한동안 그 포럼에서는 퇴마사 등장했다고 완전 막 난리였어요. 떠들썩하고. 근데 더군다나 요즘이랑 인터넷 환경이 달라서요. 그때는 피씨통신이 아이디하고 이름밖에 안 나오다 보니까 뭐 아이피 아니면 뭐 주소나 지역 같은 건 전혀 알 수가 없었거든요. 다만 뭐 포럼이 서울 포럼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서울이라는 거는 알 수가 있지만 그렇게 구체적으로 위치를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그 글을 봤던 모든 사람들이, 요즘이야 모르겠지만은 그 당시에는 그 글 봤던 모든 사람들, 회원들이나 글 썼던 사람들 엄청 섬뜩했던 기억이 있고, 더 무서운 사실은 어, 그 당시 피씨통신하느라 전화비가 한 십오만 원이 나와서 집에서 두들겨 맞고 쫓겨날 뻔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니까 이십 년 전쯤이에요. 그 당시 살던 집에서 삼 년 좀 못되게 살았는데 유독 그 집에서 살면서 가위를 안 눌린 날이 몇 번 없을 정도로 진짜 뭐 하루 건너 하루 그렇게 가위를 좀 많이 눌렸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가위만 좀 눌리는 정도였는데 뭐 나중에는 막 이상한 것도 보고 어, 제법 많이 그런 일을 겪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저희 형이 저보다 다섯 살이 많아요. 당시에 고시 공부한다고 이제 밖에 나가서 지내면서 한두 달에 한 번씩 이제 집에 와서 몸 보양식 같은 거 먹고 옷도 챙겨가고 그렇게 고시 생활을 했어요, 저희 형이. 그런데 어느 하루였어요. 그러던 어느 하루였는데 형이 오랜만에 집에 들린 날이었어요. 그날은 형이랑 제가 같이 자고 있었어요. 뭐 방에서 한 침대에서 같이 누워서 자고 이런 게 아니라 보통 이제 날 덥고 할 때는 거실에서 가족들 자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날도 형이랑 같이 거실에 누워서 자고 있는데 한참 자다가 제 등 뒤에서 막 이상한 소리가 나가지고 잠에서 깼어요. 어, 그리고 미리 하나 말씀을 드리면 저는 잘 때 똑바로 누워서 못 자고 이렇게 몸을 옆으로 뉘어서 잔단 말이에요. 그렇게 옆으로 한참 자던 중에 등 뒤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그게 어떤 소리였냐면 옛날에 심은하 나왔던 공포 드라마 M 아세요? 막 눈 초록색으로 변하는 귀신 나오고 하는 그런 공포 드라마가 있었어요, 옛날에. 거기서 나오는 귀신의 목소리가 남자랑 여자 목소리가 이렇게 중첩되게 나오는 막 목소리잖아요. 제가 들은 목소리는 되게 완전 중성적인 목소리였거든요. 중성적인데 여성의 목소리에 가까운 소리였는데 잠에서 깨가지고 이게 무슨 소린가 하고 듣고 있었는데 대충 들어보니까
나 못 간다. 내 자식 내놓고 가라.
막 이런 소리였어요. 너무 섬뜩한 거예요. 그 소리를 듣고 있는데 우리 집에서 그런 이야기를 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이게 무슨 소린가. 그래서 등골에 소름이 확 돋았다가 이게 내가 지금 잠에서 덜 깨서 잘못 들은 건지 아니면 뭐 티비에서 나는 소린지 좀 확인을 해보려고 눈을 떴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정신을 말짱히 차렸는데도 그 소리가 계속 나는데 분명히 형을 등지고 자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목소리가 형이 자고 있는 쪽에서 또 들리는 거예요. 선명하게 잠에서 깼는데도. 그래서 너무 소름 돋아서 정신 바짝 차리고 약간 긴장 모드가 돼가지고 천천히 이제 몸을 뒤로 돌렸어요. 형이 있는 방향으로. 분명히 중성적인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는데 몸을 돌리니까 아무것도 없고 형만 그냥 조용히 자고 있더라고요. 형이. 뭐지? 잘못 들었나 하면서 긴장을 쓱 푸는데 형은 제 방향으로 얼굴을 돌리고 자고 있었거든요. 근데 형의 입 쪽에서 입술 한번 떼지 않고 있었어요. 근데 또 그 소리가 나는 거예요.
나 못 간다. 내 아들 내놔라.
하는 그 중성적인 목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 주변에 아무도 없었고 형은 입 다물고 있었어요. 그게 뭐 귀신의 모습이나 뭐 다른 사람이 아니라 형이니까 제가 이제 슬쩍 팔을 뻗어가지고 형을 막 콕콕 찔렀어요. 형, 아, 형! 이러면서 손가락 콕콕 찔렀는데 그때 형이 이제 몸을 잠깐 들썩들썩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아 이러면서 고쳐 누워가지고는 자더라고요. 그것까지 이제 확인을 하고 저는 다시 잠들려고 했는데 방금 전에 그 기억이 너무 맹렬해가지고 해 뜰 때까지 못 자고 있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해가 밝았는데 형이 그 고시생이니까 자기 볼일 보고서 이제 새벽에 다시 집 밖으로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형 공부한다고 이제 거하게 밥을 한 상 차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아침까지 날밤을 깠지 이제 막 잠이 들려는 찰나인데 그 밥상에 차려진 고기 먹겠다고 이제 일어나서 같이 밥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먹기 시작하는 찰나에 형이 어제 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자고 있을 때 꿨던 꿈 이야기를 하는데 형이 이야기하기를 아, 나 어제 또 가위 눌렸다 여기서 이러면서 아니 꿈을 꿨는데 내가 저수지에 빠져가지고 막 허우적거리고 있었거든? 그러다가 이제 빠져나왔는데 어떤 하얀 소복 입은 백발의 여자가 발목을 딱 붙잡더니 물로 막 잡아당기고 끌고 가면서 지 자식 내놓으라고, 내 자식 내놓으라고, 너 못 간다고 이러면서 막 난리를 치더래요. 못 가게 형을. 그러면서 물속으로 점점 끌려 들어가다가 숨을 쉬기가 힘들어지려는 바로 그 찰나에 그게 확 사라졌대요. 형이 꿈속에서 들었던 그 목소리를 나는 현실에서 잠에 깨서 들은 거예요. 벌써 시간이 그렇게 많이 지났는데도 그날만 생각하면 아직도 소름이 돋아요. 저는 현실에서 그대로 들었거든요. 분명히.